고.
보고.
3, 무기 한 번씩 보세요. 특히 형네.
어, 큰일 날 뻔했다.
고맙지?
어,
내가 네 여자친구야? 좀 하라고, 씨.
고마워. 알았어. 고고.
잠깐만, 왠지, 아, 공갑 필요 없는데, 아, 씨.
공감 나올 것 같아?
<laughs> 네, 느낌.
나 그냥 바로 톡을 할 거다.
<laughs> 네, 들어갈게요.
고. 해무진이 제일 쉬운 것 같아.
네.
3인으로 갈 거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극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형네 작점 한 대 맞아야 되나?
안 맞아도 될걸요?
법무.
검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수
어어.
어디 가? 저 어디 가?
없습니다.
야, 어글 나다.
아, 저, 거기 있어. 넘어왔어요. 원래.
약점 맞을게.
네.
아, 회피 떴어.
그러니까.
아니, 박치기 해, 이번에.
네.
이번에 짝점 한번 보자.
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clears throat> 야, 씨, 니 찍으니까 너한테 넘어갔잖아.
짝점 맞아야 되는데. 아, 나 그냥 짤짤이 할게.
아.
내려.
분권도 안 터졌어, 이번에.
아, 내려가 없어서 딜을 못해. 돌진.
야, 가운데로. 가운데로.
위로. 아, 내가 장악해서 해줄게.
대상이 없습니다.
현점. 아, 큰일났다. 아, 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냐.
<laughs>
오케이. 좋아요, 형님.
아, 내력 엄청 수급 안 된다.
네. 형, 그냥 웬만하면, 내가 그냥 장악하고 바로 뺄게요.
패턴 변경.
네. 아, 다 쿨인데. 아, 나 한 번 더 갈게요.
한번 피하고 가.
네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존나 쫓아온다, 쟤. 아, 무서워. 쫄 되게 무서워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검무 쓸까봐, 일부러.
끝났어요.
건무예요, 이번에.
아직
아니, 짝정.
아니구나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
좀 뒤로 가야지.
아, 야, 타깃이 안 잡혀.
네.
<laughs>
야, 건무 맞겠다, 너.
야, 그 표창 한 방에 출혈 한 방이야?
네.
와, 좋다. 아, 매력이 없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패턴 변경, 쫄. 돈다.
왜 이렇게 오늘 딜이 안 나오지? 우리 그때도 이랬어요?
아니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안 이랬죠?
그때는, 바로 넘겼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왜 이러지?
다운 한 번만.
네.
빨리 내리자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.
형님 그거 보내고 들어와봐.
네?
아, 이거 못 들어오겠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됐다. 아, 이거 맞았어.
네, 세 번이요. 오, 오늘 착해.
오, 좋은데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응.
나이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clears throat> 바로 보내는 게 여기선 좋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바로 또 보내버리자. 가운데로.
어, 안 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들어갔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왠지 이따가 헬파 떼는 거 아니야, 막? 계속 중간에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니야. 아니야. 봐봐, 봐봐. 착해, 오늘.
알았어.
아, 뭐야, 얘. 갑자기 퓨로고 난리야, 이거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격돌 썼는데.
뭐야, 아.
아, 다운. 아니다, 안 되는데.
다운 안 돼요.
아,
했는데.
됐어. 내려.
네. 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, 형님.
공제.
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역시 형네 키보드들은 찰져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laughs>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시작이다.
네.
아, 내력 좀 차라.
내력이 부족합니다.
진짜 착하게 깐다.
그러니까. 장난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쫄이요. 봐주세요.
쫄 안 나왔어, 아직.
이거 봐, 걔도, 이 새끼 돌았네.
이거 이제 나와, 이제 나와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기절.
시마이.
고생하셨습니다.
마셨습니다.
어딨어?
이야옹!
여기.
어딨어? 왜 안 보여?
쫄.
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.
쫄 가서 봐야 되는데.
에이.
아.
도끼. 역시.
네. <laughs> 축하드려요.
<laughs>
야, 너 동해김 먹어야 되지.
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.
어, 먹어,
경매가
아.
먹어.
유찰되어 돈으로 분배하였습니다.
아니, 너 먹어, 먹어.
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.
먹을 사람들 다 먹어.
고맙습니다.
유찰했습니다.
<laughs> 자연스럽게,
아, 님.
아니야, 아니야, 먹어, 먹어.
자연스럽게 Y로.
입찰이 들어 경매를
너 있어?
어.
양보하였습니다.
아니, 없어.
아?
없어.
아, 뭐, 먹어도 되는데.
아니, 나 잘못 누른 거야.
아, 제발, 제발. 그, 뭐야. 제일 낮은 데미지더라도 내력 좀 나왔으면 좋겠다.
맥댐에 내력 6에 육각 3개요.